형이 1쿼터.
득점 없는 게 좀 아쉽다.
뭐 이렇게 1쿼터에 아들 힘 쭉쭉 빼놓으면은 자들 이제 득점 좀 나올 거예요.
상대팀 감독님이 강원FC 그 골키퍼 출신이야.
아, 선수 경력이 있으시네.
모르겠어. 골키퍼 그 지금 나이 있으신 분 있으시긴 하던데.
애들 어쩐지 훈련하는 게 좀 다르긴 하더라.
민규 오늘 커피 마셨어?
예.
아, 하다 했어?
커피 한 잔 먹고 PC방 갔다가 피파를 많이 했지.
아, PC방 갔나?
예. 저도 어차피 밤 맛을 바꿔야 돼가지고 좀만 자고 나왔죠. 아니면 형님 오늘 윙백 한번, 윙백도 많아요 오늘?
병용 아직 안 왔지?
아, 병 연락이 안 됐나요 아직?
아, 연락 왔더라.
아, 늦는다고?
졸았대.
아, 근데 저 사람 아, 우리 팀이구나. 창훈아! 김민지 아이가! 도와줘, 도와줘라! 도와줘라! 민서야 좁혀라! 민서야 좁히 들어가라!
물 만난 고기다.
오,
오이, 아이 좋다.
발재가 좋은데? 아, 이런 건 약간 겉멋이고. 이거는 여자친구 있어서 그런 거고.
용정학 주고 빨리 움직여.
민서야 좁혀 있어. 민서야 좁혀 있어. 민서야 좁혀, 좁혀. 더 좁혀, 더 좁혀. 니 거기 있어봤자 안 나간다, 킥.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이. 됐어, 됐어, 됐어. 아이. 됐다. 깝. 용정아 말해. 용정아 니 거다. 용정아. 용정아. 그렇지. 용정 good. 용정아 하프라인까지 올라서 올라가도 돼. 그렇지. 봐봐. 올라오니까 나온다 얘가.
말해, 용정아.
그렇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태클 깔끔하게 들어오네.
오버 근데 오버하게 넘어지네 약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깔끔. 진짜.
아무렇지 않은데.
운동했어요?
아니, 어제 두 땅 뛰다 이거.
오늘 운동 쉬고.
어,
그럼 형 공 차야겠는데?
근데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아, 형 뛰어야지 그래도. 윙백이건 뭐 공미건.
응.
공미 한번 뛰어보죠.
지릴걸?
진짜. 아니 뭐 아니면 센터백에 있는 애들을 포메이션을 살짝 바꿔도 될 것 같고. 아우 아깝다.
아, 좋다. 깔끔하다. 아, 나이스. 킥 너무 잘 나왔는데. 아, 이거 아깝다. 이거 킥
아무도 안 가.
재영이 쪽 봤어야 되는데.
외박했어.
에?
외박했어. 힘이 없어.
외박했어요?
음.
아, 맞아요. 공 차는데 외박을 쳐. 독사 영상 보고 반성해라. 그렇지. 넘어져, 넘어져. 됐다. 재영아, 그거 해줘야 돼. 재영아, 그거 해줘. 재영아, 해줘. 그렇지.
스코어 짜볼게.
네. 네.
말해라 말해. Good. 상수아 그거잖아. 민서야 미리 미리. 아 좋아. 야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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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코레 코레. 아 좋다. 니야 니해라 니야. 올라 올라. 야이 밟으라. 야 말 말 말 말 말 말. 아우. 와 민서야. Good. 야 마무리라.
용정 good, 용정 good, 용정 good. 아, 용정 언제 내려왔어?
야 견제 견제 민서. 한 두 발만 두 발만. 그렇지. 못 치게 막았네.
이거 가도 되겠다. 가도 되겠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야 공방 공방. 야야야! 옆에 견제!
킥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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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이다.
줄수 없다 줄수 없다 줄수 없다. 야 센터백 말.
라인 봐줘, 라인 봐줘. 센터백이 라인 봐줘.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나이스 치고. 아, 좋아. 용자, 붙지마, 붙지마.
아, 용정 good, 용정 good. 용정 good.
용, 용, 용. 좋습니다. 나이스 좋습니다. 재영아, 안으로. 아우. 아, 시도 좋아, 시도 좋아. 상영아, 상영아, 니 톱이다, 톱.
민서야, 쳐도 돼.
야, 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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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아, 까비. 어우, 아, 까비.
<laughs> 요, 상영아, 그거 해줘도 되는데. 상영 good, 상영 good. Referee 봐, referee 봐, referee 오비잖아. 민서야 말, 민서야 말, 민서야 접근. 바꿔 움직여. 그렇지, 주고받아. 나이스. 그렇지, 다시 해. 오케이.
야, 좋아. 헤이, 상영 들어온다. 상영 안으로. 개뛰라, 개뛰라.
재영아! 어이!
나이스! 마무리 good!
좋다, 좋다.
야, 이거 마무리 좋아, 마무리 좋아.
또 집중해봐. 계속 집중해.
오!
정각까지인가요?
33분에 시작했어. 거의 뭐.
다음 판 뛰어요? 저도 뛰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수미, 창훈이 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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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위에 상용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고 윙, 정우.
정우.
그다음에 상호이 윙 한번 올리고 수비 좀 그 밑에 형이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듯. 좋은 듯. 됐다. 아싸리 이게 맞다. 됐다. 어, 너무 잘 봤는데?
야! 원터치 해라 그냥.
하!
아, 좋아.
상훈 패스 뭐야? 야, 민서 안으로 너무 잘 쬐다, 방금.
야, 영진 나이스.
민서 안으로 너무 잘 쬐어.
재화 나이스, 재화 나이스. 희수 좋아, 희수 좋아. 어, 없나요? 용정아 도와줘야, 조금만 도와줘. 어.
용정아 잡아놔. 그렇지. 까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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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위에서 해봐, 위에서 해봐, 위에서 해봐. 그렇지.
어, 좋은데 형님.
행님이에요?
어, 상호님 친구분 같이.
아, 진짜요?
어.
용정아 앞에 봐. 민서나 지용이 봐. 앞으로 가야 돼. 뒤로 가면 안 돼.
Good, good.
됐다.
아, 까비.
야야, 옆에 물고 내려가자.
득점이 안 나오네.
괜찮아요. 근데 경기 내용이 좋아서.
좋다, 많이 좋다. 아우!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야, 몸.
아, 이거 방금 찬속이 너무 좋았다.